안녕하세요. 창기올림입니다. 오늘은 낙성대역 인근에 있는 물건입니다. 관악구 중에서도 선호도로 따지면 낙성대역과 서울대 입구역의 선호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희소성이 있는 낙성대역 인근에 있는 물건입니다. 낙성대역까지는 200m도 안 되는 거리고 앞에 보이시는 건물인데 건물 뒤쪽에 경사가 있어서 지하를 1층 필로티처럼 사용했습니다. 최근에 낙성대역 인근에 있는 물건 하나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물건보다 여기랑 훨씬 더 가깝고 금액도 더 저렴한 물건입니다. 지도 보시면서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관악구 봉천동입니다. 낙성대역 8번 출구까지 100m 거리입니다. 약간의 언덕이 있기는 한데 3, 40m 정도의 구간이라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위치가 깡패니까 바로 물건 정보 넘어가 보겠습니다. 관악구 봉천동입니다. 대지면적은 38평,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2021년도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매매 가격은 20억 5천만 원입니다. 월세는 541만 원이 나오고 투자금 없이 매수가 가능합니다. 이 건물은 보증금 12억 5천에 융자 8억이라 무갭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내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오시면 바로 CCTV가 보이고 101호 호실 하나가 보이고요. 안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계단실 아랫부분이라 창고로 사용하고 있으시고 복도 끝에는 보일러가 두 개 있습니다. 계단 모양이 지금까지 보셨던 물건들이랑은 조금 다른 형태로 보입니다. 올라가자마자 호실이 하나 있고 복도면을 따라 호실들이 있습니다. 끝에 쪽에는 보일러실이 샤시 안쪽으로 있는데 보일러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내부에 있으면 아무래도 동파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덜하겠죠. 옥상으로 올라오시면 양쪽으로 문이 있는데 501호, 502호 문패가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열어보니까 옥상 부분이네요. 보일러실 문처럼 생긴 문을 한번 열어보니까 이 안쪽으로 호실 문이 나옵니다. 보일러도 하나 있는 게 보이고요. 반대쪽도 아마 비슷하지 싶은데 반대쪽도 동일하게 옥상 공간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나와봤습니다. 나온 위치가 지하 1층인데 마치 1층 같은 느낌이라 너무 좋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이제 제법 쌀쌀해진 정도입니다. 이제 낙성대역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언덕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한번 같이 내려가 보시죠. 굉장히 짧은 구간이라 한 40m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 이 정도 거리면 너무나도 세가 잘 맞춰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보증금 반환에 대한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번 연도에 반환해야 할 금액은 없지만 내년 봄쯤에 한 3개 정도 호실이 만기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물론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는 부분이고 그래도 혹시 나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급하게 매도를 결정하셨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도로가 남부순환로입니다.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정말 딱 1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내리막길이라 그런지 더 빠르게 내려올 수 있었던 것도 같습니다. 오늘은 과장 조금 더 보태서 낙성대역 1분 거리에 있는 21년도에 지어진 정말 5년도 안 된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